이공이일 이 학기 중간고사 동덕여고 이십일 번 문제입니다. 다음은 어떤 핀치 집단의 부리 크기 변화에 대한 자료이다. 자, 핀치. 자, 이에 대한 설명으로 맞는 거. 자, 빠르게 볼게요. 어떤 지역에 습지가 형성되기 전에는 중간 부리가 가장 많았어. 근데 습지가 형성된 후에는, 후에는 부리 크기에 따른 개체수는 그림과 같다. 자, 작은 부리가 많아진 거죠. 됐죠? 그림 보일까요? 작은 부리가 많아진 거죠. 그죠? 습지가 형성되면 작고 연한 씨의 비율이 높아지고 부리가 작을수록, 그죠? 딱딱한 씨보다는 작고 연한 씨를 잘 먹는다. 즉 부리 작은 것들이 먹기 좋게. 됐죠? 괜찮을까요? 이렇게 문제 없죠? 갑니다 바로. 자, 개본에 핀치, 어, 핀치 부리의 모양의 진화에는, 자, 부리 모양의 진화, 어, 핀치 부리의 모양, 그죠? 핀치 부리의 모양의 진화, 뭐 이상하다. 핀치의 뭐 부리 모양의 진화 이러면 더 좋을 것 같은데. 됐죠? 먹이가 직접, 그렇죠. 맞는 말이네. 문제 없지. 니은번에 습지가 형성되기 전에는 부리 모양의 변이가 없었냐고? 있었어요. 다 있었어요. 있었습니다. 그죠? 어, 틀린 거고요. 됐죠? 단, 단, 이제 습지가 만들어지는, 어, 이게 많았는데, 만들어진 이유는요, 여기, 그죠? 됐죠? 작고 연한 씨가 많아지니까. 됐죠? 괜찮지? 마지막, 습지가 형성된 후에는 먹이 경쟁이 일어나지 않냐고? 경쟁은요, 항상 있습니다. 어디든 다 있는 거야. 세상에 경쟁 없는 데가 어디 있어, 그죠? 경쟁은 항상 있는 겁니다. 되겠죠? 그러니까 일어나지 않았다 그랬으니까 틀린 거죠, 틀린 거. 될까요? 답은 기역만. 되겠죠? 이공이일 이 학기 중간고사 동덕여고 이십일 번 문제의 정답은 기역만 맞습니다.